Where did you go? It's hard to breathe for someone I don't know. Deep in the deluge, the memories bend until you cut them loose.
제가 오늘 서울을 당일치기로 놀러 갔다 올 거거든요. 오늘 좀 날씨가 안 좋긴 한데 one day 서울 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제가 조금 늦게 일어났거든요. <laughs> 원래 이거를 찍을 생각이었으면 1시간 더 일찍 했어야 됐는데 지금 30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시간이 촉박해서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Get Ready With Me는 원래 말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우선 해볼게요. 기초까지는 다 한 상태거든요. 스킨이랑 앰플 발랐고 수분크림을 썼는데 수분크림이 다 떨어져가지고 친구한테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셀퓨전씨의 레이저 리주버네이션. 친구도 이걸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쓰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화장을 막 사실 출근할 때 화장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화장하기 전에 써도 그렇게 들뜸 같은 건 없더라고요. 그다음에 같이 크림이랑 같이 온 선크림이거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왔고요. 한번 선크림부터 한번 발라줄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중간중간 시간을 확인하면서 화장을 해야 되거든요. 하다가 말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빨리 감기 돌릴게요. 사실 이 Get Ready With Me를 저도 다른 유튜버들 거를 자주 보니까 한 번쯤 해보고 싶어서 사실 몇 번 도전을 해봤거든요. 옛날에 대만 놀러 갔을 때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제주도 갔을 때도 한번 찍어봤는데 약간 제 쌩얼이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부담스러워가지고 기초 끝나고 이제 머리까지 말린 상태거든요. 머리도 지금 말리기만 해가지고 고데기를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단발로 자르고 나면은 되게 좋은 점이 고데기를 딱히 할 게 없어요. 저번에 layered cut 했을 때는 조금 그래도 손을 봐줘야 됐는데 이거는 진짜 그냥 약간 tassel cut 같은 단발 느낌이라서 여기 쩍쩍쩍 한두 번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오늘 날이 흐려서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저는 primer를 꼭 발라주거든요. 제가 모공이 큰 편이어서. primer는 3CE 거예요. Back to Baby Pore Velvet Primer. 이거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실 패키지가 조금 귀여워서 이게 되게 작잖아요. 근데 이렇게 작은데 좀 가격은 있거든요. 이만한 게 지금 제 손바닥만 하거든요. 이만한 게 15,000원이라서 약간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인데 나쁘진 않아요. 그렇다고 엄청 좋은 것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볼이랑 코 옆에 이쪽에만 우선 바르거든요. 제일 모공이 많은 쪽으로만 우선 발라줍니다. 이렇게 문지르듯이 해서 여기 모공 안에 약간 프라이머로 채워준다? 이런 느낌으로 문지르듯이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롤링을 해서 발라준 다음에 어차피 마스크 쓸 거니까 확실히 화장을 좀 대충 하게 되는 면이 있긴 해요. 근데 이거 너무 밝다. 어떡하지? 뭐야, 두 개 섞어서 발라줄게요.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예쁘다, 예쁘다. 대박, 완전 예쁘네.
네.
아, 네. 그거 하나 포장으로 가져갈게요.
음료는 어떤 걸로 하시나요?
그 밀크티 종류 되나요?
밀크티로 드릴게요.
네네네.
15,000원이요.
아, 따갑겠네.
마당도 너무 예쁘네. 지금 제 옷이랑 감성 딱이지 않아요? 완전 유럽인데? 나중에 오고 싶다. 나중에 딱 와서 이 자리에 앉아야지. 너무 예쁘다.
야, 예쁘다, 근데.
그니까 이걸 또 봤지.
역시.
봄, 가을에 와야 굉장히 이쁘다 했는데
들어가 보자고.
와, 여기서부터 너무 이쁘다. 대박 사건.
그니까. 야, 여긴 진짜 예쁘다.
Where were you when I was going home alone? Now there's coffee on your white sheets instead of liquor on my tight jeans. And it's never been as easy as when you're lying with me.
오, 이쁜데 맞은편은 공사 중. 오. <laughs> 바로 한국의 조화다.
그니까, 야, 근데, 어, 어,
여기는 정원이지만 여기 옆은 공사지. <laughs> 이게 바로 한국입니다, 여러분. This is Korea.
어.
<laughs> 보고 온 데는 여기거든요.
야, 근데 요거,
여기서 이렇게 딱 찍는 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걸 다 쳐버렸네요.
여기만 해도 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아, 너무 아쉽다. 요런 느낌. 괜찮지?
약간 너 소개하러 온 사람 같은데, 여기? <laughs> 그 안내원 있잖아. 여기로 오세요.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서울나들이 고정입니다. <laughs>
야, 응. 야, 근데 예쁘다, 여기. 야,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응.
여긴 다 지금 한옥 가옥이잖아. 바로 뒤에 그 도시 건물 있어서 되게 느낌 묘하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바로 한국의 멋이라니까.
어.
않지만 우선 얘를 저기요, 여기 안에 그게 있거든요.
내 친구야? 종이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제가 좀 정리.
아, 죄송.
맞아, 너 왠지 카페 커피보다 밀크티가 더 잘 먹을 것 같아서 여기 밀크티 맛있다 그래서 저도 사봤거든요.
응. 나 원래 맨날 밀크티에 샷 추가해 먹어.
밀크티에 샷을 좋아해?
개맛있어. 진짜 꼭 한번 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응. 이 집 맛집이네, 밀크티. 만들어주면 더 좋겠다.
얘는 토끼고요.
맛은 없는, 모르는 거야?
얘는 막 뭐야, 당근이에요. 그쵸? 근데 우선 귀여우니까 원래 귀여운 걸로 사 먹는 거죠.
그니까. 약간 당근 인정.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볼따구 하트 봐.
딸기 요거트 같아요.
응.
저 우선 한번 먹어볼게요.
응. 그거 개 귀여워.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하면서 한 입에 넣어버리는.
<laughs> 뭐야?
<laughs> 맛도 맛있는데?
어때?
그 맛나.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알지? 그 맛나.
귀때기 한번.
아, 단게 들어가니까 좀 살 것 같다. 나 아까 약간 예민했는데 역시 단게 들어가야 돼.
오케이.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어.
우와, 뭐야, 너무 귀여워.
야, 토이하우스래!
아, 귀여워.
그린 건가 봐.
근데 못 들어가. 사람 너무 많아.
이런데 우린 들어왔으면 뭐 하나 털어왔다, 내 생각에.
귀여워. 뭐 하나가 뭐야. 양손 두둑해 왔겠지 또?
아, 맨날 맨날 탕진.
귀엽지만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응. 우와, 요리 명작. 그니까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거, 이런 거요.
아, 갑자기 이렇게 또 참새들은
우리 오늘 안에 밥 먹지? <laughs> 이거 봐.
오늘 안에 먹냐? 아, 귀엽다. 이거 뭐야? 그 골무야?
귀여워. 귀여워.
귀엽네. 예쁘다.
응. 어떤 그 파스타집 있는 데 아니야? 여기서 어때? 뭐가 더 나아?
갑자기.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긴 하다.
이건 좀 귀엽긴 한데 뭔가 약간 좀 더 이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안 어울려. 맞아. 그래, 그럼 이거 하나 장만해가자.
갑자기 둘 다 이렇게 스카프를 메고.
이게 근데 진짜 예쁘다.
아, 귀걸이 레진아트로 만든 거야?
응. 근데 엄청, 응.
특이하다.
귀여워.
이쁜데?
응.
예쁘다.
그니까, 야, 색깔도 예쁜 거 엄청 많아. 이 노랑도 있고.
나도 노랑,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니까, 우와, 이건 꽃이야. 아니네, 꽃이 아니야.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응, 오케이.
되게 자연스럽게 가져가서 사준다는 간지나는 여성. 역시. 오케이, 콜.
이거, 오케이.
이건 내가 사줄게.
오케이.
여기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아, 예뻐.
응.
이걸 봐버렸잖아. 왜 봤지? 이거 진짜 내 스타일. 이야, 미쳤나봐. 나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진짜 잘 어울리네.
나 너무 잘 어울려.
여러 개 사면 수 있나요?
<laughs> 갑자기?
어?
진짜요? 그렇다면 또 이렇게 서로. <laughs> 이 중에 하나 정도는 썸네일로 쓸 수 있겠다.
응. 그냥 뽀뽀를 방해하는 자.
오케이.
어.
왜? 뭐가 찍히면 안 돼?
내용이? 6시에 가죠.
여기 옆 대문으로 여기에요. 이걸 이렇게 같이 하시네.
와, 이거
와, 중국 없는 되는 거 같겠지?
사람들 없나?
되는 거 같은데?
이걸로 11전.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I sit beside the keyhole, Glimpsing at the world outside.
나 두부 커리.
아.
왕.
내 말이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분다고?
날씨 너무 무섭다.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그냥 꽂으면 된대, 핸드폰에.
응. 오.
이렇게 팔어.
야, 접시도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아, 근데 40%밖에 안 되네.
아,
그게 조금 안 좋긴 하지만 급한 건 나기 때문에.
그럼, 그럼.
대박이다. 갑자기 이렇게 밥 먹자, 밥 먹으려 하자마자 비가 온다고?
그니까. 실화니?
대박이네. 아, 떠먹는 거구나.
응. 야, 샤베트이야, 샤베트.
아, 진짜?
완전. 응.
맞네?
응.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우와. 근데 또 금방 나오네.
이런 것도 판매를 하는 건가?
영어로 써 있는 거 아니야?
완전 다 불어 같은데?
아, 그래? 그럼 안녕.
아주. 내용은 모름.
응. 근데 멋은 있다. 뭐 판매.
완전 이쁘지?
이거 봐. 샤워볼 아니고 머리끈?
샤워볼 뭐래, <laughs> 진짜. 약간 소리가 만들어줄 것 같죠?
응. 응. 이거 이쁘다.
야, 이거 색깔 진짜 이쁘다.
응.
디자인이. 사람이 많아.
야, 이거 봐.
<laughs> 맞아, 봤어.
와, 엄청 큰데?
귀여워.
특이하네.
귀엽네.
응.
완전 빈티지한 느낌.
응.
예쁘네. 지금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후다닥 먹는 것만 찍고.
응. 머랭을 깨먹으래.
이게 뭐였죠? 단호박 모나카고요. 그라나다? 무슨 그라나다?
어, 오렌지 그라나다.
맞아.
오, 바삭하다.
오, 우와.
오.
귀여워.
더 잘라줄까?
그래? 아, 엄청 달아.
응. 단짠 단으로 끝났네. 다시 넌 짠하러 가야 되네. 상품권 이런 거 어디서 받는지를 궁금하긴 하다.
기름 떡볶이를 먹으러.
오빠 갖다 주려고.
이 모임
야, 진짜 여기를 우리가 다시 또 오다니. 내가 진짜 말도 안 돼.
6년, 5년, 6년 만에 와보는 통인시장.
어. 그니까.
맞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안경 쓴 거? 오. 되게 잘 맞춰주네. 잘 맞춰주네. 아야, 설레는 그래도 더 저번에 한 번 나왔고, 이 친구가 저번에 못 만났던 친구거든요. 한 번만, 아이고, 이분 아니고, 이분 아니고. 어? 사원증을 토요일에 왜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그 출근 가방이랑 지금 겹쳤구나. 그럴 수 있지.
저 가방 바꾸면 만약에 저거 놓고 오면 새 컴퓨터를 해야 돼.
<laughs>
방문객이야 나는.
편집은 괜찮은 걸로. 오케이.
구경하는 거죠, 여기.
그쵸, 같이 가야죠.
네, 같이 가야죠.
제가
호텔 맛있는 거 많은데 다 문 닫았어.
맞아, 맛집 많은데.
10시 20분. 전 이제 전주를 갑니다.
네, 맞아, 여기 그거 되게.
<laughs> 갈게요.